코끼리는 왜 귀가 그렇게 클까요? 숲이나 초원에서 코끼리를 보면 몸집도 크지만 귀가 유난히 눈에 띕니다. 바람에 흔들릴 만큼 크고 넓은 귀는 마치 날개처럼 보이기도 하죠. 이 커다란 귀는 코끼리를 더 크게 보이게 하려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멋있어 보이기 위한 걸까요? 사실 코끼리의 귀에는 아주 중요한 역할이 숨어 있습니다. 코끼리는 몸집이 매우 큰 동물입니다. 몸이 크다는 건 그만큼 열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죠. 사람도 더우면 땀이 나듯 코끼리도 몸속에서 생기는 열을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하지만 코끼리는 사람처럼 땀을 많이 흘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코끼리는 다른 방법을 선택했어요. 바로 귀입니다. 코끼리의 귀 안에는 아주 많은 혈관이 지나갑니다. 피가 귀로 흐르면서 뜨거운 열을 함께 가져가죠. 그리고 귀를 크게 펄럭이면 바람이 귀를 식혀줍니다. 뜨거운 피가 시원해진 귀를 지나 다시 몸으로 돌아오면 코끼리의 체온도 함께 내려갑니다. 이렇게 코끼리는 귀로 몸의 온도를 조절합니다. 마치 자연이 만든 거대한 부채와도 같아요. 코끼리가 사는 곳은 대부분 더운 지역입니다. 아프리카의 사바나, 햇빛이 강한 초원과 숲. 이런 환경에서 몸집이 큰 동물이 살아남으려면 열을 잘 식히는 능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코끼리의 귀는 세월이 지나 점점 커졌습니다. 그런데 귀의 역할은 체온 조절만이 아닙니다. 코끼리는 귀를 이용해 서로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기분이 좋을 때, 경계할 때, 화가 났을 때. 귀를 크게 펼치거나 천천히 흔들며 상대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귀를 크게 펼치면 몸이 더 커 보이기 때문에 적을 놀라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나는 크고 강해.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죠. 또 코끼리는 아주 낮은 소리로 대화를 합니다. 사람 귀에는 들리지 않는 낮고 깊은 소리입니다. 이 소리는 땅을 통해 멀리까지 전달되는데 코끼리의 큰 귀는 이 미세한 진동을 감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코끼리는 멀리 떨어진 가족의 소리도 느낄 수 있습니다.
코끼리의 귀는 단순히 듣는 기관이 아니라 체온을 조절하고 마음을 전하고 위험을 감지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 자연에는 쓸모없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이렇게 큰 특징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코끼리의 큰 귀는 덥고 넓은 세상에서 가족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 선택한 결과입니다. 몸을 식히고 소통하고 자신을 지키기 위해 코끼리는 귀로 세상과 연결된 동물입니다. 매주 새로운 자연 이야기를 차분하게 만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궁금한 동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